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신일 핸디형 무선청소기 SVC-DC200KP는 국산 브랜드의 신뢰성과 다양한 기능이 돋보입니다. 가볍고 소음이 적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건습식 청소도 가능해 활용도가 높습니다. 자취방이나 간단한 청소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가벼운 무선 청소기 샤크 에보파워 WV210KR는 강력한 흡입력과 원터치 먼지 비움 기능으로 편리한 청소 경험을 제공합니다. 차량과 가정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3위입니다. DS 무선 핸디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무선 디자인으로 차량과 가정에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가벼운 무게로 손목 부담 없이 청소할 수 있으며 세련된 블랙 컬러로 관리도 용이해 추천할 만합니다. 2위입니다. 홈플래닛 무선 핸디 청소기 WL05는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구석구석 청소가 편리합니다. 강력한 흡입력과 이중 필터로 관리도 쉬워 활용도가 높습니다. 매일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신일 핸디형 무선 청소기 SVCT990은 강력한 흡입력과 세척이 용이한 반영구 필터로 매우 실용적입니다. 무무선 설계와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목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